노바, 새로운 전투복이 준비됐습니다.
맞아. 내가 마침 추진기가 달린 전투복을 만들고 있었는데 말이야. 실전 테스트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 은폐 기능은 없지만 사신들처럼 언덕을 오르내릴 수 있다고.
기지가 준비됐고 골리앗도 가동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차원 이동 신호에 이상한 움직임이 감지되는
내가 저지하지. 고마워라, 이걸.
탈다림 함선이 움직입니다. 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조심하십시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어. 잘 들립니다. 상황은?
부속 건물 완성.
좋습니다. 이곳에 기지를 건설하면 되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놈들이 저기서 뭔가 재밌는 걸 지키고 있어. 좀 자세히 봐야겠는데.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
부속 건물 완성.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또 다른 실험 기술이군. 그런데 뭔가 빠진 부품이 있어.
아마 근처에 있을 겁니다. 계속 찾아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게서 도망치진 못할 거야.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중.
에이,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갑니다. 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군락을 직접 공격해라. 왕복선을 탈출시켜야 한다.
젠장, 스톤을 어떻게 좀 해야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안 좋은 일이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출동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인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또 한 차례 공격이 들어옵니다. 좌표를 표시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모두를 막을 수는 없다, 캔.
잘 들립니다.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자, 빨리 빨리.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상황은? 알겠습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무슨 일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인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토스가 우리 기지로 접근합니다, 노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반드시 해내죠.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상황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명령을 자, 빨리 빨리.
방금 뭐라고 하셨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상황은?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물러날 기미가 안 보입니다.
가고 있습니다.
공격에 대비하십시오.
다음은 누구니?
뭔 일 있어? 네. 마음대로 하세요.
갑니다. 간다고요.
계속하세요. 알겠습니다. 네네. 가자. 라자. 그렇게 하죠. 예.
출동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되겠는데요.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막혔어요. 시키면 해야죠. 안 좋은 일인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출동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다음은 누구니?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이동 중.
출동 준비 완료. 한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형님 나가시.
건설로봇
더 움직여 볼까요?
방금 여기는 노바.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여기는 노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예, 알았다.
자, 저그 한 무리가 이번엔 동쪽에서 다가옵니다.
제게 맡기십시오. 잘 들립니다. 아, 여기 하나가 있었군. 이제 하나 남았어.
부속 건물 완성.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형님 나가시.
여기는 노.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적. 형님 나가신다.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오늘 딱 걸렸어.
아마 이게 다일 거야. 잘 한번 조립해보라고, 라이글.
오, 그러지요.
전투를 시작합니다. 잘 들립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후퇴하시오, 노바.
이번엔 확실하겠지.
적의
움직여 볼까요?
듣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는 노바.
다음은 누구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출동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갑니다. 간다.
노바. 상황은?
형님 나가신다.
여기.
안 좋은 소식입니다, 노바.
붙어볼까요, 송이?
적이 양쪽으로 공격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방금 뭐라고 하셨죠?
나도
그럼 다음 부화장으로 가볼까?
다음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드디어 시작이.
듣고 있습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오늘 딱 걸렸어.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힘 좀 써볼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출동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형님 나가신다.
프로답
힘 좀 써볼까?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어.
드디어 시작이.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자, 빨리 빨리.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계속.
상황은?
골리앗 가도.
반드시 해내죠. 듣고
오늘 딱 걸렸어.
후퇴하시오, 노바. 적의
잘 들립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골리앗 가도.
프로답게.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골리앗 가도. 지원 바란다.
출동 준비 완료.
속도가 아주 빠르시군요, 노바.
날이나 다름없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한 대라도 차원로를 통과하는 순간 너희는 황금 함대의 위력을 느끼게 될 것이다.
네. 계속하세요.
상황은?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겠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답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송이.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갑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드디어 시작이군.
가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프로답게. 여기는 노바.
오늘 딱 걸렸어.
듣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움직여 볼까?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큰 놈을 좋아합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프로답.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걸로 놈들도 타격을 좀 받을 거야. 명대로.
다들 잘해줬다. 놈들을 쓰러뜨렸어.
탈다림은 엄청난 타격을 받았습니다. 패배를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우리 쪽 피해 역시 만만치 않았소. 함선들을 소환하시오. 코랄로 돌아가야 하오.